나는 내 그 민주화 주는 거 상당히 이해가 안 가요. 아까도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저, 그, 그건 전적으로 우리, 어, 운마, 운영진들의 잘못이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그, 일개인들은 하얀 배추기와 같은, 정말 착하디 착한, 아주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안녕하시기? 운지 마스터, 세븐은 잘했네? 아, 세븐은 이제 없구나. 다시, 안녕하시기? 운지 마스터, 장애인 일배충 여러분, 킹병신 배충 여러분, 원또 박원순이라 하오.
네, 네.
그렇습니다. 찬바람이 싸늘하게 민주화 날리며 따스하듯 너의 두 뺨이 몹시도 일베구나. <laughs> 봄이 오는 사계절에 민주화 피네, 민주화 피는 곳에 일베도 피어 그날을 젊은 처자. 우리 일배충 여러분, 저의 민주화 받으러 이천십오 민주화 페스티벌로 오십시오.
시장님께서 일베를 할 때 민주화 없이 백 퍼센트 항상 일베만 받은 것처럼 닉네임 세탁을 하시지 않았나 라는 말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글쎄요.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고요. 또 제가 글을 올릴 때는 늘 상당히 민주화도 많이 받았다고 얘기를 했고 영랩이 되기도 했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일간베스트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주의에 살아있는 꽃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저는 누군지 모르시겠죠? 예, 저는 안 밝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사진은 어, 이거는 보면 안 됩니다. 이건 안 되고요. 어, 이거는 제가 삼 년 후에 어, 일개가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처음에는 이렇게 머리가 있어요. 머리가 있는데 어, 조금 이렇게 시간이 되다 보면 어, 흰머리가 나와요. 어, 일개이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일개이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는 이제 희망조차 없는 일개이로 바뀌었다.